안녕하세요. 오늘은 고인물도 모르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 진짜 유용합니다. 바로 업적입니다.
그 정도는 나도 아는데 크크루 핑퐁.
업적 단계 때문에 가려져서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하지만 클릭해보면 하나 더 있습니다. 골드펫 7500마리 만들기입니다. 24골드라고 적힌 판매대인데 7만에서 10만 다에 거래됩니다. 또 있습니다. 레인보우 K입니다. 레인보우를 총 6,000개 만들면 됩니다. 저 유니콘 판매대 예상가치는 25만에서 33만으로 예상됩니다. 어렵다고 생각 드시나요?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. 제일 싼 알을 까서 만들어도 인정이 됩니다. 또 있습니다. 아무거나 부시는 K입니다. 저 공룡 판매대는 예상으로 50만에서 80만 다야일 것 같습니다. 이것도 어렵지 않아요. 시작 단계에서 캐도 인정이 됩니다. 오토만 켜도 약 100만 다야 정도 벌 수 있겠네요. 이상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